오늘 열일곱 번째 낚시입니다. 제 스코어는 굉장히 아쉽지만 같이 온 친구들, 동생들 쿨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빠라바라따 라라라라. 오늘 벌써 열일곱 번째입니다. 아, 이제 이 말씀조차도 못 드리겠어요. 터질 듯 말 듯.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많이 옮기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줄어들 수가 있는데 한 대씩 터지는 배들이 있어요. 어. 아, 그게 나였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금 우리 패밀리들이 한 명씩 차곡차곡 오네요. 여기가 커피 맛집입니다. 오늘 탈 이 배는 더 잘해줘야 될 겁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간단합니다. 감사합니다. 거제에도 해신호가 있고 진해에도 해신호가 있고 통영에도 해신호가 있습니다. 부 하나 피싱입니다. 선생님, 예. 아주 오늘 잘해 주셔야 될 겁니다. 부담 많이 가지시고요. 제 친구입니다. 잘해야 돼. 더 잘해야 돼요. 제가 재작년에 어, 많이 탔었는데 음, 올해 첫 출항이거든요. 더 잘해야 될 겁니다. 지켜보고 있어요. 아, 신경을 좀 썼네. 어, 이 커피 머신기가 없네. 따그. 오늘 잘해야 됩니다.
예.
약간 성의 없게 말씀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어, 오모리 채비를 물어보셔가지고 저만의 꼬임이 조금 덜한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봉은 정성스럽게 한번 감아볼게요.
와, 니 진짜 야, 야무지게 잘 매네.
정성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한치낚시라는 거는 그냥 주지 않아요. 지금 시간 여섯 시 오십삼 분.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오늘 첫 출항하는 배를 타고 나왔어요. 여기 하나피시, 제 친구 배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가까이 나왔어요. 국도 그리고 내 사랑 굴비. 오늘 저의 열일곱번째 한치낚시입니다. 자, 어제보다 더 더 더 나아졌으면 제발 좋겠습니다. 저도 제 친구도. 거치로드는 디포이 루파 형이 제 낚싯대 부러진 걸 보고 로드를 한 대 줬습니다. 전동릴이고요. 선생님께서 수리탄 조심하랍니다. 아주 정성스럽게 꽁치는 감았고요. 그리고 여기 채비는 티타늄. 저의 오모리 채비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 저는 swivel 도래를 사용하고요. 기존에 어, 이 점 오 쇼크리더에 육 호 두 개의 두께가 다르면 꼬임이 조금 덜합니다. 낚시의 시작은 장갑부터. 요즘 시작이 조금 늦어가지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근심을 조금 버리겠습니다. 아, 얼음 내렸고요. 오늘은
낚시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
조금 시끄러울 것 같아요.
이걸 했는데, 어, 어, 아유,
이십육 지납니다. 이십육.
아니, 아니, 그 왜 그렇게 근데 지금 얘기하고 말.
오! 오!
오오오.
삼십!
자, 삼십 히트 삼십.
내가 아까 근심을 버리고 왔잖아. 까꾸! 애기라. 자, 이거는 살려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친구야, 집에 가기 싫나? 자, 자, 안녕히 가시고. 저 예민한 걸 잡아내면 오늘 좀 될 수도 있다. 꼬이지 않는 방법. 아무 채비는 아니고 오모리라는 게 애초에 꼬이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오늘 정말 시끄러울 거예요. 아, 이...
아니, 고봉님 뭐 할 거 필요한 거 있어요?
아 커피 한 잔 타오세요. 예.
걔도 올라온다.
어.
뭐 고봉님 커피 한 잔 타다 줄까요?
아, 예. 예!
아유, 고봉님 오늘 제 방송에 출연도 해주시고.
아유, 아니, 아닙니다.
수근이 형 나온 것보다 더 영광인데.
자, 이 로드를 루파 형이 줬는데 아직까지 제가 감도를 잘 모르겠어요. 입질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삼십, 삼십 지납니다, 삼십.
채비 엉킴이 없죠.
오케이. 자, 나중에 해볼게요.
얼마나 필요해요? 길이가?
이것만 주죠.
이십이.
오케이. 삼십이.
자기가 자가 있습니다.
오늘 시작이 좋은데 세 마리 했습니다.
그것 빼 못했어요.
자,
토끼를 이기는 게 거북이요.
고봉님. 그 친구하고 얼굴 해가지고.
오,
얼굴.
삼십. 시작이 좋습니다. 와우.
와우.
와,
오,
오, 야리다 이거. 어, 내 거도 야리가. 내 거도 야리가.
야리다, 야리.
야리다.
야리가 한번 싹 지나갔는데.
아, 와우.
아, 고봉이 얼굴이 안 나오네.
아직까지 꼬임이 없죠. 오늘 욕심 없이 딱 서른 마리만 딱 했으면 좋겠다.
쌍다리끼. 야, 그거 좋네, 그거 좋아.
와.
스택이 되네. 스택이 되네.
오케이, 삼십. 와우.
엉망이.
와, 따.
안 올라온대.
엉망이, 엉망이.
오, 나오나요?
와, 와.
고봉님 좀 자랑 한번 하고 가시죠. 지금 퀴즈 하나. 누가 오, 누가 오징어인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아,
난 땡땡이.
이게 한 마리씩 담을 수 있는 좋은 용기가 있어요. 아, 싹 야리. 와.
아까 놀려서 안 그러나. 보내지 마라 하니까 보내가지고 지금.
<laughs> 방생을 해주니까 이 내어주는.
아, 여유롭다.
아, 오늘 욕심 없이 딱 서른 마리만 딱 했으면 좋겠다.
욕심 아닙니다.
아, 욕심이지. 끝나기 전에 제가 채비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액션도 많고 캐스팅도 많고 한데, 그 많은 액션과 캐스팅 중에 아직까지는 꼬임이 없다라는 거.
얼굴에 님도 아니고.
오케이, 이십사.
그래서 네가 뺏어가.
자, 여섯 마리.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거
어, 떠요. 조금씩 뜬다.
올랐는데
이십삼 미터 지납니다. 이십삼.
무늬 한 마리 지나가네요. 작은 거.
그 뭐야, 수진이 형하고 상욱이 형하고.
다리를 쫙 벌렸어. 다리를 이제 완전 벌리잖아. 즐거운 상태야. 저 시간 낭비야, 시간 낭비. 비가 조금 내리거든요. 지금 저는 현재 일곱 마리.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 분. 우선 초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다시 비가 멈추는 대로 촬영을 이어가 볼게요.
어, 상훈주님은 어디 있습니까? 상훈주.
오케이. 아우, 이게 빠지나?
아, 그래요?
와.
와, 기다렸다 임마. 이십이.
이십사.
오케이. 자, 아직까지 꼬임이 없습니다.
이십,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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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뭐고?
이십오!
이십 미터 이십.
피딩이가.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안으로 파고든 거.
오.
예, 안으로 파고든 거면 사이즈 괜찮아 보여. 오, 죽인다. 와.
삼봉 써야겠는데?
아니, 니는 뭐 이리 크노?
야, 확실히 조금 삼봉이, 고추장 삼봉이 좀 오늘 효과를 좀 발하네요.
로드도 그렇고, 플러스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앞에, 어, 이걸 뭐라고 하지?
크다, 그. 어.
보아, 보아 시스템이라고 하나?
뭐야, 뭐야.
어.
말아주고 사는 거야.
자, 조용할 때는 또 이렇게 간식도 먹고 좀 해. 시감에. 이게 어차피 체력전이기 때문에 요즘 피딩이 새벽 두 시, 세 시 이때 많이 옵니다. 오늘도 많은 배들이 나왔습니다. 어, 더운 날 중에 비가 조금씩 내리는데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한치도 조금 더 시원하게, 조금 더 길게 피딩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도 안 하고. 너 있다니까요. 니카 메탈도 잘 타요. 그러니까 그런 색상은 잘
음, 자, 야식도 먹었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 분.
주세요. 무조건 주세요. 십 초는 주세요.
삼십오, 오, 삼십.
삼십
살짝 들어 올렸다. 오케이. 삼십. 자, 열한 시 육 분. 열 마리 아직까지 안 꼬이고 있습니다. 자, 작은 친구를 살려주니까 이렇게 또 채워주네요. 어, 뭐든 비워야 됩니다. 오케이.
오.
쭉 당기네. 삼십.
오케이.
좋아.
좋아지네요.
킹 사이즈인데?
어, 벅스. 수근이 형님 저하고 같이 낚시 고수부 하시면서 협찬받았던, 어, 협찬받았던
아하.
멘트로 걸어주셨거든요.
아, 입질이 오던데.
아, 그렇네요. 고봉이 맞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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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고봉이 왔다!
삼십이.
다 남았어. 놀리는 줄 알았어요.
야,
야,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네, 삼십이 지나갔어요. 삼십이.
다시 볼게요. 왕중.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허이차.
아, 로드 점프. 로드 점프는 알, 알, 불편함이 조금 많아요. 멀리서 했을 때 액션 점프에 로드가 끼어버리니까.
유후. 아, 이봐. 피딩이 와요. 한 시간에 한 번, 두 번. 찰나의 피딩. 요번 시즌은 조금 짧은 피딩, 짧은 액션의 반응들이 많이 오더라고. 진짜 내 열일곱 번 만에 진짜 제일 한치 같은 낚시다. 비가, 비가 와요. 예보에도 없던 비가.
나보고, 나 유튜브, 유튜브 처음 시작하는데 고봉님 피 빨아먹는다고.
왔다! 삼십! 우후! 현재 저는 열여덟 마리입니다.
너무 많이 와.
오케이. 이야, 시간이 지나니까 간사해지네요.
형님 드릴까요?
오케이.
삼십 지난 것 같아서 열 마리 잡았대.
관계 선상도 자리빨이 있다니까.
자, 열아홉 마리,
팔 분 남았습니다.
스물두 마리. 자, 오늘 한 번도 엉킴이 없었거든요. 자, 이거 이유 알려드릴게요. Swivel 도래라고 하죠. 저는 여기 기성채비를 사용하지 않고 여기 swivel 따로 여기 파츠만, 여기에서 비밀은 여기 스냅 도래가 아니라 여기 쇼크 리더와 여기 쇼크 리더, 여기 비밀이 있어요. 자, 여기 swivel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꼬임이 없게 만들어진 도래예요. 꼬임이 있는 이유는 합사가 꼬여서 꼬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 자, 이거는 제가 합사 영 점 팔오에 쇼크 리더 이 점 오오를 사용을 했고, 아래쪽 요렇게 달려서 에기까지 달리는 아래쪽은 오 호에서 육 호, 이거보다 아래쪽을 더 두껍게, 여기 줄과 아랫줄을 똑같이 사용하면 어, 쇼크 리더가 부드럽기 때문에 꼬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줄과 아랫줄을 두 배 정도 차이를 나게 이렇게 사용하면 꼬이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요. 기성채비 사는 것보다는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오모리를 꼬이지 않게 낚시할 수 있다.
이제 안 해줄 거예요.
오케이. 자, 비가 와서 요거는 다시 집어넣겠습니다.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삼십.
삼십. 어,
몇 타만 괜찮아.
어, 삼십. 오케이. 하나 피시 첫 출항인데 엄청 조황이 좋네요. 지금 거의 대부분의 조사님들께서 어, 사십 수를 넘겼습니다. 올해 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정성이 부족한 건지 노력이 부족한 건지, 그래도 저는 늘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재밌고, 이 재미가 없으면 이렇게 또 열심히 할 수가 없거든요. 하다 보면 될 겁니다. 삼십.
확실히 삼봉의 사이즈 좋은 친구들 나오네. 오후. 제가 스물다섯 마리까지는 쿨러에 담아놨거든요. 자, 여기부터는 조금 담아볼게요. 지금 현재 시간이 두 시 오 분. 오모리보다는 다단에 반응이 많이 와서 두 대 다 다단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좋다, 오늘.
오늘
분위기 좋아.
삼십!
또 삼십. 이렇게. 와, 이거야, 이거 뭐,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거. 우와, 야리 왔다, 야리.
와, 야리다.
이것도 야리 같은데?
네, 뭐 사이즈 좋네.
와, 또 주성댕이.
우! 아, 아닙니다.
어찌 야리가 그만 물지?
삼십이라고.
삼십.
목도리 삼십이야?
믿지 마라.
아니, 수심, 수심.
아니요, 수심, 수심, 수심.
자, 좋습니다. 남은 시간 또 이렇게 루즈하게 앉아있지만은 현재 오모리보다 훨씬 반응이 좋네요. 비가 와서 오늘 액션캠으로만 어, 영상을 많이 찍었네요. 자, 보자. 자, 여기 스물다섯 마리 오늘 조금 배 전체에서 가장 저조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보다 훨씬 낫네요. 스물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른하나. 집에 와서 사시미 뭐 있어.
고맙습니다.
비가 오늘 멈추지 않고 꽤 내리는데 저는 야리가 서른두 마리로 이렇게 마감을 하겠습니다. 오늘 열일곱번째 낚시입니다. 어, 제가 제 스코어는 굉장히 아쉽지만 제 같이 온 친구들, 동생들 신뢰를 무릅쓰고 제가 쿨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아니. 빠라바라따.
와, 라라라라. 어따요, 많이 잡았어. 몇 겹이고? 아따요, 많이 했어.
이쁩니까?
이쁘게.
<laughs> 정리를 했는데 자라갖고 <laughs> 돌아다니네, 이 아들이.
다른 배는 어떻게 됐을진 모르겠지만 저희들은 아주 아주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의 패턴은 어, 오모리 채비보다도 다단 채비, 이 카메탄 채비의 반응이 훨씬 많이 왔고요. 수심층도 삼십 미터, 찰나의 피딩들이 많이 왔어요. 저는 어, 아쉽게도 어, 많은 마리수를 한 편에 속하진 못하지만 어, 어제보다 훨씬 나은 시간을 보냈고요. 이대로만 간다면 당장 내일 또는 한 주 뒤는 엄청나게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도 잘 놀다 돌아갑니다. 동고몽.